머리 감을 때 샴푸에 이것만 섞으면 흰머리 자연 염색됩니다. 이제 독한 화학 염색약으로 두피 고생시키지 마세요. 매일 감는 샴푸에 딱 이것 하나만 섞어 감아도 흰머리가 자연스럽게 어두워지고 모발에 건강한 윤기가 흐릅니다. 이 천연 재료는 모발 표면에 자연스러운 색소를 입혀줄 뿐만 아니라 두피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또한 두피 혈액순환을 도와 탈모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탈모 샴푸 아닙니다. 염색약 아닙니다. 모발 이식 시술도 아닙니다. 머리 감기만 하면 자연 염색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해보시면 흰머리가 점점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자연스럽게 물들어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비싼 염색 비용과 두피 손상 걱정 없애주는 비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세요. 흰머리가 이 주 만에 검은 머리 됩니다.